최근 콜롬비아 인근 해역에서 마약 운반선이 격침됐다. 이 한 번의 사건이 아니다. 2024년 9월 이후 미국이 마약 카르텔을 상대로 무력 대응에 나선 이후 해상 작전 과정에서 90명 이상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다. 미국은 이 작전을 단순 단속이 아니라 사실상 전쟁에 준하는 대응이라고 설명한다. 과거처럼 체포하고 구금하고 재판에 넘기는 방식으로는 결론이 없다는 판단이었다. 그래서 미국은 방향을 바꿨다. 마약 카르텔을 범죄자가 아닌 준군사 조직 실질적 적대 세력으로 규정하고 운반선 자체를 직접 타격하기 시작했다. 성과는 분명했다. 주요 운반 루트가 끊겼고 조직은 위축됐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마약 유입이 실제로 줄었다. 그러자 곧바로 인권단체의 반발이 나왔다. 국제법 위반이다. 재판 없는 사살이다. 인권을 무시한 폭력이다. 여기서 아이러니가 생긴다. 인권은 과연 누구를 지키는가? 마약으로 삶이 무너진 시민들의 인권인가? 아니면 총과 폭력으로 지역을 장악한 마약 카르텔의 인권인가? 그리고 이 문제는 남미 이야기로 끝나지 않는다. 대한민국도 더 이상 마약 청정국이라 말하기 어렵다. 최근 몇 년 사이 마약 사건은 늘었고 유통 방식은 더 교묘해졌다. 특히 중국발 합성 마약 그리고 중국인 무비자 확대는 구조적으로 위험 신호다. 문제는 국적이 아니다. 관리와 통제가 따라갔느냐다. 마약 카르텔은 전쟁터를 찾지 않는다. 단속이 느슨하고 사회가 방심한 곳을 노린다. 한국은 아직 돌아갈 수 있는 지점에 있다. 인권은 중요하다. 그러나 인권이 범죄를 키우는 방패가 되는 순간 사회 전체의 안전은 무너진다. 콜롬비아 해역에서 90명 이상이 숨진 이유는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다. 그 경고는 이미 우리에게도 와 있다. 마지막 한마디. 지금 가장 경계해야 할 건 중국발 합성 마약과 카르텔 유통망이다. 이건 외교 문제가 아니라 한국 사회의 안전과 생존의 문제다. 지금 막지 않으면 한국은 더 이상 예외가 아니다.